천안 북부지역을 대표하는 전통시장인 성환 이화시장을 기반으로 하는 국토교통부 주관 도시재생 예비사업에 천안시가 최근 선정돼 이른바 성환 명동거리가 조성될 전망인데요. 자세한 내용 최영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국토교통부가 주관한 이천이십이 년 도시재생 예비사업 전국 공모에 성환 이화시장을 기반으로 한 사업이 선정돼 이른바 성환 명동거리가 조성될 전망입니다. 이번 사업 선정에 따라 천안시는 국비 이억 원과 지방비 이억 원을 더해 사억 원의 사업비로 내년 한 해 예비사업을 추진하고 이후 본사업에 대한 공모를 진행한다는 방침입니다. 성환 기쁨의 거리에 희망을 심다로 명명된 이번 프로젝트 사업은 성환 이화시장 상인회 건물 일 층 리모델링으로 주민 공동체 공간을 조성하고 디자인 아스팔트 포장 및 로고젝터 설치로 희망 골목을 조성해 안전하고 특색 있는 성환만의 명동거리를 만드는 것이 골자입니다. 천안 북부지역을 대표하는 전통시장인 성환 이화시장이 이번 사업을 바탕으로 얼마나 크게 변모할지 지역 주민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천안시는 천안시는
천안시는
천안시는
천안시는
대한민국의 안전지대이다.
일터가 행복한
일자리 중심,
기업이 신바람 나는 의료 선진,
방역 선진,
어르신이 행복한,
청년이 당당한
미래세대가 꿈을 꿀 수 있는
교통약자 차별 없는
교육 평등의 아동학대 청정
평화도시, 도시, 도시, 도시,
도시,
도시,
도시.
시민의 행복이 우리의 자부심이다.
나는 천안시민이다.